아칼리 진짜 좋아하는 챔피언인데, 얘도 진짜 좋아하는 챔피언이고 리메이크 전부터 계속 저는 아칼리 했었거든요. 리메이크 전이 지금보다 조금 더 단조롭다고 해야 될까? 아칼리가 워낙 화려한 챔프라서 좀 덜 드러날 수 있는데 지금이 리메이크 되고 나서 옛날에도 좀 화려했는데 더 화려해졌어요, 아칼리가. 아칼리 리메이크 된 지도 꽤 오래됐죠? 그래서 리메이크 전에는 이제 Q가 타겟팅이었고 궁도 타겟팅이었고 대신 이제 장막이 지금 장막보다는 좀 덜 좋았죠. 그리고 E가 근접이었고 아예 돌진기가 궁 하나였으니까요, 그때는. 근데 그때가 지금보다 좋은 점이라고 하면은 Q로 타겟팅 견제가 가능하단 거? 베이가랑 비슷한 느낌이죠. 베이가 Q랑 비슷한 느낌이었죠, 옛날에. 그래서 그때 생각나는 선수가 익수 선수. 익수 선수가 pentakill 했던 거. 그때 리메이크 전 아칼리로 pentakill 했던 거 기억나요. 아칼리는. 리메이크 되고 나서야 뭐 워낙 많은 선수들이 사용했으니까 일단 그래도 그 중에서 가장 생각나는 선수는 당연히 초비 선수겠죠.
슬픈 게 많지만
아칼리 하면 초비 선수죠, 사실.
후회하게 될걸.
초비 선수 그 전설의 그 KDA가 아칼리로 만든 거잖아요, 그때. 19 그리핀 때.
지시도 받지 않아. 절대.
아, 아파. 아, 아. <laughs> 아칼리가 초반 라인전이 그 좀 패치가 되면서 바뀌었어요. 약해졌어, 초반 라인전이.
규칙이 엉망이지만 그런 건 필요한 사람이나 지키라지.
초반 라인전이 되게 약해져가지고. 근데 애쉬는 또 초반 라인전이 센 편이란 말이에요.
진작 도망쳤어야지.
초반 라인전이 좀 약해진 대신 후반이 조금 좀 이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점점 더 그 버프 쪽이고,
내 인생의 주인은 바로 나야.
대신
아무도 뭐라 할 수 없지.
이 데미지를 좀 버프를 많이 시켜줬죠. 이 최근 패치로. 아씨.
바보가 아니라면 걱정 없을 거야.
근데 이게 초반 라인전이 되게 많이 약해져가지고, 이거 또 제가 아칼리를 연습했었는데 연습한 지 좀 시간이 지나가지고 많이 까먹었어.
난 좋은
어렵네. 연습한 지 좀 시간이 돼가지고 까먹었어요. 지금 이게 W 돌면 잡는다는 건 알겠다.
심판대 앞에서 주면은 무슨 소용? 겨우 막았겠지.
W 돌면 잡는다는 건 알겠어, 저거. 이게 제가 알기로 초반 Q 기력 소모량이 늘고 점점 시간이 갈수록 줄거든요?
우리는
버프 먹어가지고 줄었거든요? 시간 가면 갈수록. 초반 쿨 타임이 늘고 후반 쿨 타임이 줄었어요, 제가 알기로.
정신 바짝 차리고.
이거는 당연히 잡아야 되는 거지.
반갑.
아칼리를 해봤다면 잡는 거죠, 저거는.
친구나 사귀려고 온 거 아니야.
상대 애쉬가 아칼리를 해봤으면 또 살았을 텐데 AI잖아요. AI들 아칼리 어려워서 못해요. <clears throat> 이제 저 같은 경우는 균열 생성기를 갈 건데, 왜 균열 생성기 가냐면, 그래서 그나마 좀 약한 라인전이라도 조금
신속하고 무적인
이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 세지니까 흡혈을 좀 보려고 하는 거거든요. 옛날 아칼리가 총검 가듯이 그런 느낌으로 하려고 하는 거거든요. 아, 근데 퍼블 따인 거 좀 많이 쪽팔린데? <laughs> AI한테 퍼블을 따인다고? 좀 많이 쪽팔린데 이건?
체감 감칠맛
아! 아! 괜찮아요. 아칼리는 이래도 아직 셉니다.
어서 덤벼.
원콤 안 나지 않나 이거? 나나? 이 맞췄다.
난 하루 종일도 싸울 수 있어.
저거 그냥 뒤로 쭉 뺐으면 살았을 텐데. 바보.
표정
살진 않았겠다. 내가 궁을 뺐겠다. 살진 못했겠네요.
견디기라도 해봐.
봐봐요. 지금 85잖아요. 되게 많이 줄었어요. 그리고 이제 오래 찍으면 70. 옛날에는 떨어져서 90까지 떨어진 걸로 알거든요? 레벨 올렸을 때?
어디 막아보시지. 낡아 빠진 방식은 안 통한다.
아, 이거 잡을 수 있었는데 아쉽다. 궁 쓸걸. 왜 자꾸 궁을 아끼지?
가자.
궁 썼으면 잡았지 않았을까요? 저거? 무조건 잡았죠? 궁 썼으면 무조건 잡았는데 저거. 아쉽다. <clears throat> 좀만 더 모으고 갈게요.
그 편은 모두에게
Q 다음에 W 선마예요. W 쿨이 줄어가지고 W를 찍어야 돼요.
좀 즐겨보실까?
저거 앞으로 좀만 나오면 따거든요? 이번엔 그냥 궁 쓰고 딸게요. 궁 안 쓰니까 안 되겠어.
이런 실력으로
어? 어? 방금 힐 쓴 거지, 쟤? 오메 세상에. 왜 이렇게 못해졌지? 아, 집중할게요. <clears throat> 아, 안되겠어. 진심 모드 가야겠다. <clears throat> 방금 궁 2타에 타워로 들어가가지고 그것 때문에 죽은 것 같은데? 아, 안되겠다. 초비님 강림해야겠다. 이거 안되겠다.
지켜야 할 규칙은 단 하나. 적을 살려보내지 않.
이게 딜교환 방식이 아칼리가 많아요.
이런 거 뒤로 있으면서 딜교환하는 방식도 있고,
이게 바로 균형이지. 골치 아픈 게 많지만
이제 뒤로 이제 장막 깔고 뒤로 있으면서 들어가서 이제 딜교환하고 바로 이제 다시 E 다시 눌러서 나오는 것도 있고. 아칼리는 딜교환 방식이 되게 많고 그래서 어려운 챔프예요 사실. 그래서 연습을 했는데
끝내.
기억을 잃어버렸어. 연습한 그 기억이 사라졌어 지금.
이젠 누구의 지시도 받지 않아.
이제 뭐 궁이 2타가 데미지가 세요 되게.
금방 끝내주지.
2타만 제대로 쓰면 엔간하면 막 다 잘할 수 있거든요. 2타가 데미지가 세요 1타보다는. 옛날엔 여기 스턴이 붙어 있었다 1타에. 리메이크 직후에. 개사기였죠 그때.
내 인생의 주인은 바로 나.
1타에 스턴이 붙어 있었어요.
누구도 뭐라 할 수 없지.
진짜 씹사기던 시절.
신속함은 무적이야.
이거 잡겠는데
이번엔 좀 깔끔하지 못했네. 바보가 아니라면 걱정 없을걸.
깔끔하지 못했다고? 되게 깔끔한 것 같았는데? 되게 깔끔했는데? 근데 아칼리는 이게 잘 커도 못하면 한타 때 그냥 벌레가 돼버리기 때문에 잘해야 되거든요.
좀
그걸 잘할 수 있을지 모르겠다 오늘. <clears throat> 잘 안 될 것 같은데. <clears throat>
갈등을 평화롭게 다 끝나. 날 막겠다고?
살긴 살았다.
용기는 가상하네.
살긴 살았어. 큰일 날 뻔했다 진짜. 또 죽었으면 3데스? 12분에? 좀 위험할 뻔했어요. 3데스? <laughs> 리치베인을 먼저 올린 이유는 그냥 딜뻥. 딜 미친듯이 올리려고 그냥 리치베인부터 갔어요. 그냥 딜 올려서 오늘 그냥 끝장 봐 오늘. 메자이도 올릴 거고요. 아칼리 끝장 봐, 씨. 오늘 30분 게임해. 일단 2코어 완성. 타워를 쳐? 아칼리 다시 해야겠는데. <laughs> 타워를 쳐? 궁 돌았다? 타워를 쳤어? <clears throat>
친구나 사귀려고 온 거 아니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찰나 그러다 다친다.
다친다. 진심 모드로 가야겠어. 진짜. 이거 얘들 봐주니까 안 되겠어. 메자이 1600원? 1600원 나오면 바로 집 갈 거예요, 저.
차가운 간수를 이제 노리고 별거 아니네. 나이가 빠진 방식은 안 통한다.
아. 아. 어우, 위험했어.
겨우 이 정도야. 난 혼자도 그 편이 모두
위험했어, 위험했어. 바로 그냥 일시불. 라바돈 가고 싶은데? 그럼 돈 모으자.
그렇지 않지만 시간이 충분해.
예, 3코어 완성.
이제는
4코어 나오는 겁니다.
내 인생의 주인은 바로 나야. 누구도 뭐라 할 수 없지.
하하. 점점 주물력 오른다.
걱정
어?
걱정 감정이야?
아, 많아. 많아! 아, 많아래, 기력. 기력이 없잖아. <laughs> 기력이 왜 안 차는 거야, 방금. 원래 이거 차지 않았어요? 옛날에 이거 평타 때리면 찼는데? 아닌가? 언제 바뀌었대? 괜찮아요, 괜찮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말파 3kill 3, 3kill 3 씨, 미친. 왜 이렇게 애쉬만 죽이는 거야? 니네도 와서 죽으라고. <clears throat> 잘 가. 어? 어이, 궁을 들고 있다고, 아직? 아니, 어이 왜 궁을 들고 있어? 이거 좀 심한데? 소라카 하나 잡고 죽었다고? 이런 쉣. <clears throat> 괜찮아, 괜찮아. 아직 game 끝난 거 아닙니다, 여러분.
그리고 뭐 이건 왜 이렇게 센 거야 또. 가자. 2차 밀릴 수 없다. 빨리 막으러 가자. <clears throat> 말파 이거 굴렁쇠 한 번이면, 한 두 번이면 마나 다 달거든요?
난 이런 상황이 좋아. 나 여기 있어.
나 여기 있어. 아, 드디어 한 방 나네 이거 씨.
그림자의 방향이 어마해진
가자. 이긴다 이제. <clears throat> 이 데미지가 엄청 늘었어요.
물러서지 마. 빠르게
이제 좀 된다.
킹코드 날 통제하지 못했어. 그 사람들이 하지 못할 일이야.
이제 좀 된다. 이제 좀 된다.
날 막겠다고? 용기는 가상이야. 친구는 사실이야.
아, 이거 아쉽다. 가자. 풀템이거든? <clears throat> 풀감이 필요한가?
쿨감이 어디 누구한테 있지? 이게? 벤시 쿨감 있네. 벤시 가야겠다. 자존심상 존내는 못 가겠다. 아, 이렇게 망가지는 거 오랜만인데. 왜 이것도 왜 이렇게 센 거야 근데.
좋았어. 좋아. 이건 내가 겠네. 목숨은 화끈해. 겨우 남은 것까지 네 목숨은 이제
이리와 어이 늑대. 강아지야 일로와.
내가 일하는 건
강아지. 우리 강아지 귀여워.
표적
오늘 강아지 좀 더 귀엽게 귀엽게 해봐, 귀엽게.
난 제약 같은 게 정말 좋지. 진작 도망쳤어야지.
가자. 주문력 800이긴 한데 아직.
지금
응. 순삭.
이게 바로 균형이지.
좀 세다 나 이제. <clears throat>
나이가 빠진 건 괜찮아.
너가 알던 내가 아니다 이제.
평화롭게 잠들어.
그래서 덤비고 별들이랑 혼자 할 수 있어. 촬영 완 마법처럼 기다리는
말파가 없네.
이제 몸이 좀
집 가야겠네. 집 가서 템 하나 사고 와야겠네. 안 되겠네. <clears throat> 어차피 얘네끼리 못 밀어. 어차피 쟤는 어차피 다 죽어. 그리고 영약 빨고 블루 먹으러 가자. 어차피 너네끼리 못 밀잖아. 나 가야 되잖아. <clears throat> 블루는 먹고 가야지.
나 혼자 그 피는 모두
어?
별거 아닌데 혼자서도 싸울 수 있어.
아! 아!
덤비기라도 해봐.
궁 돌거든요? 사사사사네?
골치아프게
또 너냐?
겨우 이 정도야. 겉모습을 위해서.
됐어. 만족. 그래도 후반에 살아나서 이겼습니다. 그럼 이만.